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실전투자의 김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분석해볼 종목은 조일알미늄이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다양한 정보들 제가 종합분석 파일로 준비했으니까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조일알미늄의 일봉 차트를 조금 먼저 간단하게 봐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어느 정도의 박스권 구간, 자, 3,000원부터 3,700원 사이를 계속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오늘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 첫 번째는 또 이 거래 대금이죠. 이 거래 대금은 우리가 흔히들 단순하게 뭐 거래가 많이 됐니 적게 됐니 이런 걸 판단할 게 아니고 세력들의 자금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장이 마감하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들어온 수급 같은 경우는 약 2,800억 가량으로 이 조일알미늄의 시가총액 4,900억 대비해서 굉장히 많은 수치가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박스권은 오늘 돌파하고 나서 이 상단 부근에 안착을 하고 이 부분에 안착하고 마무리를 해준다면 앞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기본적인 좀 발판이 마련됐고요. 이 조일알미늄의 상승 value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알루미늄 박입니다. 이 알루미늄 박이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양극재, 자, 전기차 배터리에 쓰이는 기본 소재 중 이 양극재에 들어가는 기본 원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알루미늄 박을 이 조일알미늄만 생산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조일알미늄이 강세를 보이는 데는 가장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왜 갑자기 중국산 얘기가 나오냐 하실 수 있겠지만 알루미늄 박을 생산하는 다른 업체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동일 알루미늄, 롯데 알루미늄, 뭐 동원 시스템즈, 한국 알루미늄, 뭐 삼아알미늄 많은데 걔네들은 기본적으로 이 알루미늄 박을 만들 때 이 중국산 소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중국산 소재를 사용하니까 자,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인 이 IRA 세부 지침에 따르면은 중국산 소재를 사용하는 전기차는 이 보조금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는 중국산 소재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알루미늄 박을 만들기 때문에 다른 알루미늄 업체들보다 굉장히 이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차트상 움직임을 보더라도 제가 아까 이 박스권 말씀드렸잖아요. 이 박스권이 어디 구간이냐면 조일알미늄의 신고가 이전, 바로 이 쌍봉 근처의 박스권과 동일한 구간입니다. 근데 이게 왜 의미가 있냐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바로 개미들입니다. 개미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내가 2022년 9월부터 11월 달에 이 조일알미늄이라는 종목에 매수를 해서 이 구간에 물렸습니다. 여러분들이 2년 동안 주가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반복해서 이제 본전에 왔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본전 심리가 강해지기 때문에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이 수많은 개미들의 물량을 지금 전부 다 소화하고 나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세력들이 작정하고, 자, 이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하고 나서 주가를 앞으로 더 크게 계속해서 급등시키려는 의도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직 조일알미늄 같은 경우는 자, 신고가 부근에서 주가가 얼마 급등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앞으로 이 종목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상한가를 계속 가는 이런 급등주 여러분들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지 않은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된다고 제가 얘기하는 거고요. 오늘은 그래서 앞으로 조일알미늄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내가 뭐 단타 치다가 이전에 물리신 분들, 뭐 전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했는데 아직까지 홀딩해서 버티시는 분들, 그리고 신규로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어떻게 이 자리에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그 전에 몇 가지 안내사항만 좀 빠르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제 소개 먼저 해드려야겠죠. 저는 키움증권에서 진행하는 우리 실전투자 대회에 여러 번 좀 참가를 했었고요. 작년까지도 실전투자 대회 여러 번 참가를 했었지만 현재는 유튜브 촬영에 집중을 하면서 제 개인적인 매매는 잠시 내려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 소개를 하고 있는 이유가 있을 건데요. 지금 유튜브를 보시면은 이 주식과 관련된 영상들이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주식시장에 유입이 되셨는데 좋은 정보를 전달하는 채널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이 차트부터 이 재료 그리고 수급 뭐 하나 제대로 된 분석 내용도 없이 마구잡이식으로 영상을 올리는 이 가짜 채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채널에 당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가짜와 진짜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하고 있는 김프로라는 사람은 어떤 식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고 실제로 구독자분들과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자, 1분이라는 시간만 잠깐 투자해서 같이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실 만한 우리 금양이라는 종목을 제가 1월 26일 목요일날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렸고요. 금양에 대한 주가 전망을 단순하게 그냥 이 자리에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게 아니었죠. 인공지능 AI 로봇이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2차전지로 수급이 들어온다고 주가가 조정을 다 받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정확한 포인트 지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게 해서 금양의 경우 26,500원에 제가 말씀드렸었고 최고가 92,500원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245%가 넘어가는 수익이 나왔죠. 그리고 단순하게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해드린 게 아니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다 이 문자 발송도 좀 해드렸는데요. 이 자세하게 보시면은 자, 세력주TV의 트레이더 김프로 종목 맞고요. 2월달 구독자 선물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 재료까지 말씀드렸고 리스크가 있으니 분할로 진입을 합니다. 자, 이런 코멘트도 전부 다 달아드리고 있죠.
자, 구독자 공유 2월 8일 8시 36분에 장 열리기 전에 자, 김프로의 개인 번호로 우리 9,400명이 넘어가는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문자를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245%가 넘어가는 이 수익이 나온 거고요. 최근에는 또 이 3월에는 제가 강원에너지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완전 바닥 구간에 말씀드렸었죠. 3월 2일 목요일 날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추천했던 영상이고요. 마찬가지로 단순하게 그냥 매수해라가 절대 아니었죠. 세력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 매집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 지금 자리가 왜 저점인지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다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강원에너지의 경우 340%가 넘어가는 높은 수익 구간 나왔고, 영상을 통해서 전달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는 전부 다 이 선물 종목으로 문자까지 전부 다 남겨드렸어요. 이 전송 내역 자세하게 보시면은 자, 김프로의 3월 구독자 선물 종목이고요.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리고 비중, 재료까지 한 번에 같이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 발송일과 발신번호 보시면은 자, 김프로가 보내드린 거 맞고요. 자, 우리 9680명이 넘어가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같이 참여하셨습니다. 자, 이 많은 분들께서 실제로 문자 받아가시는 구독자분들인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내가 혼자서 영상을 보고 대응하기가 정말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여러분들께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고 김프로가 사용하고 있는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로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안에 포함될 수 있게끔 번호 등록해드릴 거니까 자, 구독이라고 좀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너무 많이 말씀드리면 자랑일 것 같아서 제가 몇 가지만 더 보여드리면, 셀바스 AI 같은 경우도 많은 주식 채널에서 주가 급등 나오고 있을 때 계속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언제 말씀드렸어요? 12월 20일 화요일날 인공지능 정말 중요하니까 이거 공략해야 된다. 차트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또한 전부 다 예측을 했죠. 그렇게 해서 셀바스 AI 같은 경우는 1월달 우리 구독자 선물 종목 받으신 분들께서는 최고가 410%가 넘어가는 수익 나왔고요. 최근에 올라가고 있는 EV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로 제가 4월 선물 종목으로 말씀드렸고 210%의 수익. 그리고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 나오고 있는 박셀바이오도 제가 얘기했잖아요. 박셀바이오의 상승 배경은 두 가지가 있다. 자, 미국의 일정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암계획 발표까지 말씀드렸고 14일부터 16일 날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했는데 정확하게 상한가 안착했죠. 그렇게 해서 박셀바이오도 4월 4일 화요일날 제가 말씀드리고 상한가를 가면서 84%가 넘어가는 수익 구간. 근데 이 종목 또한 제가 4월 4일 날 오전에 전부 다 우리 10,000명이 넘어가는, 이제 4월달 넘어오니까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10,000명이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김프로의 종목을 따라오는 데는 전부 다 이유가 있는 거고요. 내가 혼자서 종목 선정부터 매매 타점을 잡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세요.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100% 무료로 그냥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영상 보고도 혼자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미리 선점할 수 있게끔 영상과 같이 문자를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이라고 다시 한번 좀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제 영상 찾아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두 가지 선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꾸준하게 봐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고 있고요. 자, 첫 번째는 50% 이상 급등 확신하는 종목, 제가 공략하고 있는 이 세력주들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세력주 검색기입니다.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고요. 키움증권에서 진행하는 성과검증 서비스 완료됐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께서 반드시 받아가셔야 되는 검색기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자, 좋아요랑 구독 버튼만 클릭을 해주시고요. 문자로 저한테 딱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선물 전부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4868-3602 번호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저한테 구독 인증을 해주시고 있으신데, 자, 자세하게 보시면 문자 메시지로 저한테 구독 인증, 자, 김프로 구독, 구독 검색기, 그리고 검색기, 뭐 구독 인증 이런 식으로만 남겨주시면 되는데, 궁금하신 종목명 남겨주셔도 제가 전부 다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 김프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가 뭐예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드리면, 자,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검색기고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모든 종목들은 대부분 이 검색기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를 자동으로 포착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 신호를 알려주는 검색기인데요. 이거를 그러면은 우리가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고 얼마만큼의 높은 수익이 나오고 있는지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건 검색 실시간입니다. 자, 김프로의 세력 신호 포착이고요. 오늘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이 그러면은 어떻게 신호를 보내주고 급등이 나오고 있는지, 자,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 자, 이 RF쌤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주가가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아, 이런 종목 나도 바닥에서 들어갔으면 하실 거예요. 이 종목이 정확하게 이 화살표가 보이는 타점이 있을 겁니다. 이 화살표가 전부 다 이 세력들이 보내는 이 김프로의 검색기에서 나오는 신호이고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은 이 화살표가 나왔을 때, 자, 3월 17일 금요일이고요. 자, 세력 신호 포착이라고 3,875원에 정확하게 화살표가 포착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일주일간의 눌림목 구간이 나왔고요. 그때부터 무섭게 주가가 올라가서 지금은 19,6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화살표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내가 아무런 의심하지 않고 그냥 이 매수로만 대응을 하셨으면 엄청나게 높은 고수익이 나오는 거고요. 자, 검색기 두 번째에 나와 있는 이 포스코 스틸리온이라는 종목 또한 오늘 상한가를 안착했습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은 화살표 신호 하나, 두 번, 총 두 번 포착이 됐고요. 근데 포착이 됐을 때 자세하게 보시면은 3월 27일 월요일 날, 자, 포스코 스틸리온의 세력 신호 포착이 34,950원에 됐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 나왔고요. 조정받고 다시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N자형 패턴이 정확하게 나와주고 있고요. 자, 이 바닥 기준으로 정확하게 약 2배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오래 걸린 것도 아니었죠, 여러분들. 대략 3주에서 4주 정도. 이 정도 기간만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면은 충분히 주가가 급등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아래에 있는 우리 이화전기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오늘 급등 나와주고 있고 최근까지도 계속 급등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의 세력 신호 포착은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었다. 바닥에서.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화살표 신호가 나오고 나면 주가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화살표 신호 한번 포착됐고 이전에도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에는 주가가 급등. 자, 이렇게 종목이 상승하기 전에 맥점을 정확하게 잡아내주고 있습니다. 이 검색기가 여러 번 신호를 보내잖아요. 여러 번. 여러분들께서 이때 놓치셨어도 이때 충분히 대응 가능하고 이때 놓쳤어도 이때 대응이 가능한 거예요. 단순하게 이 검색기에 포착만 되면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박셀바이오라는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영상 촬영했을 때 이때였고 이때였습니다. 왜 제가 영상을 촬영했겠습니까? 정확하게 세력 신호가 여러 번 포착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 소개해 드린 거예요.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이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는 이유는 제가 10년이라는 기간 동안 자, 트레이딩 생활을 하면서 얻었던 이 모든 경험과 노하우가 전부 다 이 검색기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 검색기는 말 그대로 제가 설정한 다양한 조건값에 맞는 종목들이 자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냥 아무런 검색기만 사용하신다고 이런 종목들 잡아낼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이런 검색기를 지금 공유를 해드리는 이유도 여러분들 코스피와 코스닥에는 2600개가 넘어가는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재료부터 뭐 차트까지 분석을 하나하나 다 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요. 저도 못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검색기의 도움을 받고 있는 거고, 우리 주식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제가 소통을 해보면은, 자, 주식을 10년, 20년 하신 분들도 대한민국 주식시장 정말 어렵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제 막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서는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주식을 자, 하루에서 뭐 이틀하고 그만두실 게 아니라면은 자, 몇 년 동안 내가 매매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이 검색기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말씀드린 게 이 두 가지 선물이라고 한 겁니다. 자, 급등 확신하는 종목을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릴 거지만, 자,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정확하게 타점을 받으시는 거는 확실히 다르고요. 이 검색기 또한 우리 주식 초보자분들께서 받아가시면은 종목 선정부터 매매 타점까지 전부 다 안전하게 잡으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두 가지 선물, 자, 무료로 드리고는 있지만 저희 채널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하나가 정말 소중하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구독이라고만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 이 전부 다 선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서 꼭 돈이 되는 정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죠. 어떠한 종목을 매매할 때는 이 기준이 되는 캔들을 찾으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저는 기준봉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왔던 장대 양봉 캔들을 저는 항상 기준봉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일알미늄의 차트 중에서 우리가 이 기준봉으로 잡을 수 있는 캔들은 몇 가지가 있냐? 바로 이 캔들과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캔들, 이 두 가지가 되겠는데요. 움직임을 보시면은, 자, 처음에 나온 기준봉 캔들의 종가 부분, 자, 종가를 크게 이탈하지 않고 아래 꼬리가 달리고 나서 주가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오늘 나온 캔들의 중심값, 그리고 종가, 시가 총 세 번의 분할 진입 구간을 우리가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안에서 제가 그어드린 3,840원부터 3,410원까지 이 안에서만 여러분들께서 조일알미늄을 모아 가시면은 충분히 나중에 급등이 나오는 구간을 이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고요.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은 영상을 지금까지 봐주신 우리 감사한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이 대응 전략 파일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종합분석 파일이고요. 이 조일알미늄의 매집 주체가 어디인지, 이 매집 주체의 평단가와 목표가는 얼마인지, 그리고 가격별로 내가 어떠한 매매 전략을 짜서 매수는 언제 하고 매도는 언제 하는지 이런 매매 타이밍 준비했고요. 마지막은 여러분들과 함께 검증 끝난 이 세력주 검색기도 제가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조일알미늄 충분히 두고두고 대응할 수 있는 자, 좋은 파일 제가 준비해 왔으니까요. 우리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한테 딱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계좌를 제가 충분히 플러스 계좌로 바꿀 수 있는 자, 좋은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자, 김프로가 준비한 이 세 가지 선물 놓치지 않고 받아가시려면은 간단한 구독 참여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